안녕하세요. 아파트 회계는 현미쌤과 함께 오늘도 같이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그 전산으로 출력되어진 총계정 원장을 어떻게 철하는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아파트 회계도 전산이 시작된 게 언제쯤이냐면 이십 년이 훨씬 지났어요. 이천 년도 초반부터 아파트의 전산이 쓰여지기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장부도 예전에는 어떻게 사용을 했냐면 제가 샘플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예전에 사용하던 그 아파트들의 그 총계정 원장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삼공 바인더에 많이 철을 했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한 달치 출력하고 안에다가 철하고 또 한 달치 출력하고 안에다가 철하고 이런 형태가 되다 보니까 안에도 제가 내용물을 펼쳐드리면 자, 이렇게 각 계정들을 구분하는 색인 목록표를 이렇게 직접 만들어서 철을 해야 됐었죠. 자, 이것만 만들어서 철할 뿐만 아니라 색인을 도와주기 위해서는 견출지를 옆에다 이렇게 붙이는 작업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 사실 저도 이걸 직접 해봤지만 일 년에 한 번씩 이거 준비하는 게 굉장한 스트레스였죠. 그리고 제가 수업 시간에도 훈련생들에게 이걸 실습을 시킬 때도 어떻게 꼼꼼하게 잘 만드는지를 확인하려면 자, 이렇게 색인 목록을 붙여놓고는 이렇게 힘든 작업을 매번 언제까지 해야 하나 싶어서 저도 제가 이제 조금이라도 현장에 조금 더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새로운 걸로 제가 요즘 한 삼 년 정도 됐나? 새로운 걸로 총계정 원장을 만들어서 작성하는 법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황화일에다가 철하는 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자, 현장에서 이제 한 달이 지나가고 나면 이렇게 총계정 원장들을 한 달분을 출력을 하시겠죠? 제가 출력을 좀 미리 해가지고 왔어요. 자, 이렇게 출력을 해가지고 왔고, 자, 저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그냥 보여드리기 위한 거라서 실제로 양은 좀 작습니다. 이렇게 작지만 제가 출력을 해왔어요. 그리고 저 지난 시간에 전표 철하는 법 알려드릴 때 어떻게 펀칭을 하는지 알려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미리 펀칭을 해왔어요. 자, 근데 모양이 조금 다르죠? 우리가 전표 철할 때는 윗부분을 뚫었어요. 그래서 그 상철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장부를 철할 때는 옆면에 저희가 그 펀칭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옆면으로 철하는 것을 좌철이라고 합니다. 양이 많아지면 상철로 철했을 때는 그 결제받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나도 도장 찍기가 힘들지만 우리 소장님들 입장에서도 좀 배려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샘플 보이는 거는 소장님 결제하시는 지금 도장 칸이 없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소장님들이 결제하는 란을 반드시 출력을 해서 소장님들로 하여금 도장을 찍어 주시도록 유도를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좌철로 제가 펀칭을 해왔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황화일에다가 꽂아 볼게요. 자, 이렇게 펼치면 이제 선생님들이 보시는 오른쪽에 장부를 철할 거고요. 제가 여기에 또 뭘 하나 가지고 왔냐면 합계잔액 시산표를 가지고 왔어요. 이제 얘는 어디다 철을 할 거냐면 이제 선생님들 방향에서 왼편에다가 얘를 철을 할 겁니다. 자, 요렇게 철을 하시고, 자, 사람들 스타일에 따라 다르지만 저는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음, 펼치는 거죠. 자, 이렇게 총계정 원장을 왼편에다 철을 하면, 자, 이 장부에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어떤 단점이 있냐면 일 년짜리를 한꺼번에 모아놓을 때는 지난달 예를 들어서 미수관리비 총계정 원장이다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결제하는 사람도 철하는 사람도 어, 지난달 월말 잔액이 이만큼이었네. 그리고 이번 달 총계정 원장을 철을 하다 보니까 어, 전월 이월된 잔액들이 서로 일치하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서로 체크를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었지만 이렇게 월별로 총계정 원장을 만들다 보면 지난달의 잔액을 확인할 수가 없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자, 그 단점을 조금 보완해야겠죠. 그걸 보완을 하기 위해서는 자, 지난달에 합계잔액 시산표를 내가 소장님한테 결제를 받아놓은 게 있을 겁니다. 자, 이 결제 받아놓은 걸 우리가 좀 편리해진 반면에 조금만 좀 수고로움을 감수를 하자라는 거죠. 그래서 얘를 복사를 하는 거죠. 복사를 해놓으면 이 지난달 합계잔액 시산표의 잔액들이 이번 달 총계정 원장의 전월 이월 금액들이 된다라는 사실인 거죠. 그렇게 해서 서로 확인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번 달 합계잔액 시산표도 함께 처리를 해두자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지금 우리가 견출지 작업을 하지 않잖아요. 이 장부에. 그러다 보니 얘네들이 순서가 어떻게 나열이 되어서 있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합계잔액 시산표는 우리가 자산에서부터 관리 외 비용까지 모든 계정 과목들이 다 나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략 내가 미수관리비는 요 정도 되겠구나라고 펼쳐보면 대략 실수하지 않고 펼쳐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 차원에서 조금만 번거롭지만 합계잔액 시산표를 왼편에 얘는 상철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안에 내용물은 다 채워 넣었어요. 자, 간단하죠, 옛날보다. 그런데 이제 바깥에만 이 표지만 붙이는 작업을 할게요. 자, 그 붙이는 작업을 할 때도 여기 보시면 이제 요렇게 각진 부분이 있거든요. 자, 이 각진 부분을 살려내려면 얘네들을 요렇게 좀 접어서 각을 살려줘야 똑같이 책꽂이에 꽂아놔도 훨씬 예쁘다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우리가 장부는 똑같이 만들더라도 조금만 노력을 더하면 훨씬 예쁘게 만들 수가 있답니다. 자, 요래 놓고 이제 제가 미리 그 전표처럼 출력을 해왔으니까 한번 붙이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제 열심히 뗀다고 뗐는데 이거는 어디다가 출력한 거냐면 제가 보여드리려고 조금 너덜너덜하지만 제가 이 통째로 들고 왔거든요. 얘는 에이포 라벨지에다가 이렇게 출력을 해가지고 오려가지고요 붙일 거예요. 이렇게. 자, 요런 형태로 붙어지겠죠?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요 면에도 요렇게 붙어지겠죠. 그리고 가운데 여기는 이제 뭘 할 거냐면 이제 보시고 나는 회계 기간을 붙여주겠다 하시던지, 안 그러시면은 이제 요즘 그 회계 처리 기준에 보면 감사님들도 이 전산으로 출력되어진 결과물에 반드시 확인을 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것을 총계정원장 낱장 하나하나에 도장을 찍게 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좀 쉽지가 않죠. 그래서 나름대로 고안을 해낸 방법이 우리 전표처럼 그냥 표지에다가 감사님으로 하여금 결재를 하는, 하도록 하는 게 어떻겠냐 싶어서 저는 이 회계 기수보다는 자, 결재란 그 지난 시간에 제가 그 주소 라벨지에다가 출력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거기다가 미리 이렇게 좀 출력을 해 놓으셔서 필요한 만큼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짜잔! 완성됐네요. 자, 우리 그 선생님들도 한번 현장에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